해외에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갑자기 한국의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큰 화면으로 보고 싶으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 스마트폰 화면은 작고 노트북을 매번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미러링 설정으로 티비에 연결하는 것도 번거롭고, 퇴근하고 맥주 한 캔 하면서 넷플릭스로 한국 시리즈 보는 게 낙인 우리 해외 주재원분들, 한국에서 이삿짐으로 가져온 스마트 티비를 집 인터넷과 연결하면 모두 해외 스트리밍이 거부되었습니다. 허용된 국가가 아닙니다 라는 안내문구 뜨는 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오늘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릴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안드로이드 티비 전용 VPN 앱 에스비포 UCSS 티비인데요. 자, 이 앱을 사용하면 삼성 티비, 엘지 티비, 스탠바이미, 크롬캐스트 등 안드로이드 티비 기반 device에서 번거롭게 VPN 설치된 스마트폰이나 피씨와 연결하지 않아도 어디서든 한국, 일본 등 다양한 국가의 스트리밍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안드로이드 티비에서 유씨에스에스로 다양한 오티티 플랫폼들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앱 설치 준비부터 해볼게요. 가장 먼저 안드로이드 기반의 티비에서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해야 하는데요. 자, 홈 화면에서 설정, 시스템, device 정보로 이동한 뒤 안드로이드 티비 오에스 build 항목을 일곱 번 탭하세요. 아, 이렇게 하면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자, 빠꾸집 방 안에 있는 티비의 경우 설정, 기기 환경 설정, 정보, build에 접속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build를 일곱 번 탭하니까 개발자 모드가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은 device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는 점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앱 설치를 하기에 앞서 먼저 티비에 설치할 유씨에스에스를 다운로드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UCSS 웹사이트 로그인 후 지원, 다운로드, 안드로이드 Apps, 에스비포 UCSS 티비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유에스비 파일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앱 설치를 할 건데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앱스토어에 접근할 수 있을 때입니다. 자, 우선 티비에 유에스비 포트가 없는 분들은 티비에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Download by 에이에프티비 뉴스 앱을 설치하고 중국에서 사용할 앱 설치 링크를 지원팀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티비나 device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 경우 유에스비를 티비에 연결하고 에이피케이 파일을 티비에 설치하면 끝입니다. 아, 참고로 유에스비에 연결된 파일은 파일 탐색기 앱으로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추천드리는 파일 탐색기 앱으로는 Solid Explorer나 Explorer File Manager, File Commander 등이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앱스토어에 접근이 안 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중국처럼 구글 등이 막혀 있는 경우인데요. 이럴 땐 에이디비 도구를 사용해서 피씨에서 티비로 직접 에이피케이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아, 피씨와 티비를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하고 개발자 옵션에서 유에스비 디버깅을 켜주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 에이디비 링크 투 앱을 통해 설치를 진행하면 됩니다. 아, 참고로 이 에이디비 링크 투 앱은 비공식 앱이기 때문에 사용은 본인의 책임하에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설치 방법의 경우 먼저 다운로드 받은 에이디비 링크 투 앱을 실행한 뒤 티비의 아이피 주소를 여기 아이피 포트에 입력하고 connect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TV 화면에 권한 허용 메시지가 뜨는데 허용을 눌러준 뒤 다시 connect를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이 되면 install 에이피케이를 선택하고 다운로드 받은 APK 파일을 업로드, yes를 눌러주면 UCSS 앱이 정상적으로 설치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설정, 앱, 에스비포 UCSS TV 앱을 실행하면 큐알코드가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스캔하고 로그인하면 티비에 표시된 코드를 입력해서 연결이 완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은 proxy에서 서버를 선택하고 삼각형 버튼을 눌러 브이피엔을 켜주시면 됩니다. 처음 한 번만 연결 허용을 눌러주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아, 중국에서 사용할 경우에는 proxy 옆에 China 설정으로 쉽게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국 앱과 병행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는 China를 direct로 바꾸면 중국 아이피는 우회해서 연결이 됩니다. 유씨에스에스는 여러분의 인터넷 환경을 더 자유롭고 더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전 세계 어디에 있어도 안전하게 스트리밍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티비로 누리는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life, 유씨에스에스와 함께 국경 없는 인터넷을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